이듬해 질려 꽃 피는 봄 한여름밤의 꿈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일 년 네 번 또다시 봄.
공개되자마자 차트를 all kill하고 오랜 팬들의 감정적 리액션을 이끌어낸 이 노래.
아름답던 우리의
지난 사월 오일에 발표되어 곧바로 차트 all kill에 성공한 빅뱅 사 년 만의 신곡 봄, 여름, 가을, 겨울 Still Life입니다. 오래 기다린 만큼 너무 좋은 싱글, 곱씹을수록 좋은 노래, 일탈과 젊음의 상징이었던 내 어릴 적 슈퍼스타가 이제는 다음 세대인 우리의 젊음에게 인사를 건네는 느낌. 과거 멤버들의 개인적인 논란으로 컴백에 관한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지만 그들의 음악만큼은 반가움과 놀라움, 그리고 아름다움을 안겨주며 우리에게 뭉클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데요. 활동 기간 동안 가장 큰 성공과 추락을 맛본 아이돌, 오늘의 주인공은 빅뱅입니다. 이천십육 년 빅뱅의 데뷔 십 주년 콘서트에 게스트로 오른 싸이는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이천육 년 연예인 마지막 방송을 하던 날이었어요. 현석이 형이 빅뱅의 라라라 무대를 봐달라고 했죠. 쟤네가 앞으로 다 죽일 거야 라고 했는데 십 년 전 그 말이 이렇게 현실이 됐네요.
이천육 가요계 빅뱅을 일으킬 신인 그룹 빅뱅의 무대.
네, 지금 시작합니다.
이천육 년 구월 이십삼일에 엠비씨 음악중심에서 라라라로 데뷔 무대를 선보인 빅뱅. 오랜 기간 연습생 생활을 했던 지디와 태양, 언더에서 활동하던 탑과 엠넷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연습생이 된 대성과 승리로 구성된 이들은 데뷔 과정부터 다큐로 방송,
안녕하세요, 빅뱅!
와이지가 강하게 밀어주는 신인그룹이었죠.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라라라는 생각보다 큰 반응을 얻지 못했는데요.
여보세요?
그런 그들이 가요계에 말 그대로 빅뱅을 일으킨 건 일 년 뒤 이천칠 년 첫 미니 앨범에서 거짓말이 나왔을 때였습니다. 애초에 지디 솔로곡으로 만들어진 노래였지만 양현석이 빅뱅 타이틀곡으로 선정하면서 다섯 멤버들에게 파트 분배가 나눠졌다는 이 곡은 당시 멜론 차트에서 육 주 연속 일 위를 하며 빅뱅을 대세 아이돌로 만들어주었죠. 비록 거짓말이 일본의 디제이 프리템포의 Sky High와 비슷하다며 표절 논란에 휩싸였다가 원작자가 문제없다고 언급한 일이 있긴 했는데요. 오히려 이 일은 거짓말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었는지를 반증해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후 마지막 인사로 연속 히트,
빅뱅!
엠넷 케이엠 뮤직 페스티벌에서 올해의 노래상, 남자그룹상, 편곡상을 가져가고 골든디스크 어워즈 본상을 수상하며 와이지의 안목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했죠. 빅뱅은 하나의 스타일이었어요. 무한도전에서 패러디한 하루하루에서 이천팔 년 그 당시 빅뱅의 헤어, 의상, 메이크업, 노래와 분위기까지 그 모든 게 힙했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루하루를 최고의 예능에서 패러디해도 전 국민이 이질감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그들이 파급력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또 빅뱅은 하루하루의 성공에 이어 이문세의 붉은 노을을 리메이크하면서 세대 통합에 나섰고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동시에 국민 아이돌이 되기 위한 발판까지 마련했습니다. 말 그대로 냈다 하면 터지는 거칠 것 없는 날들이었죠. 하루하루와 붉은 노을 이후 멤버들의 개인 활동과 일본 투어, 또 빅뱅 최초의 유닛이었던 지디엔탑을 출범시키며 빅뱅 활동을 잠시 멈추고 있던 도중 이들은 이천십일 년 이월 이 년의 공백 끝에 네 번째 미니 앨범을 발표하며 Tonight으로 화려하게 컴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공 가도에 처음으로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그해 오월 대성이 교통사고를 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무혐의를 받았지만 운전자로서 과실이 있었던 것 아니냐는 문제로 구설수에 올랐고 시월에는 지디가 대마초 흡연으로 조사를 받고 기소유예 처분을 받게 되죠. 그렇지만 이때만 해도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다섯 번째 미니 앨범에서 전곡을 타이틀로 공개. 그중 블루가 음원 차트를 싹쓸이하며 이때부터 탈 아이돌급이라는 찬사를 들었기 때문이죠. 데뷔 때부터도 지디의 작사, 작곡, 프로듀싱 능력을 내세워 타 기획형 아이돌과 차별화를 두기는 했지만 거짓말이나 지디 솔로작인 Heartbreaker의 연이은 표절 논란으로 이에 대한 물음표도 있었던 바. 해를 거듭할수록 지디는 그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었고 블루와 이어진 판타스틱 베이비로 지난 논란을 잠재울 만큼의 창작력을 보여줬습니다. 덕분에 이 노래들이 담긴 미니 앨범 Alive는 한국어 음반으로는 처음으로 미국 빌보드 앨범 차트에 진입을 하면서 비티에스 이전 케이팝 세계 진출에 기반을 닦았죠.
처음에 가수가 돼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지드래곤 선배님 때문입니다.
어느새 연예인의 연예인, 아이돌의 아이돌이 된 빅뱅. 지디의 삐딱하게, 태양의 눈코입처럼 솔로 히트곡들을 연이어 발표하던 와중 이천십오 년 삼 년 만에 공백을 깨고 빅뱅의 이름으로 메이드 시리즈라 불리는 프로젝트 싱글들을 발표합니다. 여기에서 선보인 히트곡들이 Loser와 Baby 그리고 Bang Bang Bang이었어요. 이들은 이 노래들로 꾸준히 상을 받아오던 마마와 골든디스크 어워즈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상까지 점령하고 이천십육 년 에라 모르겠다로 그 여세를 이어갑니다. 성공, 일 위, 인기, 대상처럼 최고를 뜻하는 온갖 수식어를 모두 가져가며 아이돌이자 뮤지션으로 군림한 이들에게 예정된 공백기가 찾아옵니다. 바로 군백기였죠. 가장 먼저 입대를 한 멤버는 탑. 그런데 이때부터 군백기보다 더 큰 문제들이 터지고 맙니다. 이천십칠 년 탑이 대마초 상습 흡연으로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고 지디와 태양, 대성이 차례로 입대를 한 가운데 전 멤버 승리가 버닝썬 게이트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으면서 그룹을 탈퇴하고 말았던 거죠. 그렇지 않아도 빅뱅이 비운 자리를 실력 있는 후배들이 채우고 있던 차, 멤버들이 일으킨 문제는 빅뱅의 찬란했던 과거를 순식간에 잊혀지도록 만들었고 위기는 더 이상 기회가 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자신들이 쌓아온 명성을 스스로 무너뜨린 것이었기 때문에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빅뱅이라는 그룹이 여전히 빅뱅의 이름으로 활동할 수 있을지 불투명했던 지난 몇 년. 탑을 제외한 빅뱅의 남은 세 멤버들은 와이지와 재계약을 했고 이로 인해 빅뱅이 앞으로 삼 인조가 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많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들은 탈퇴한 승리만을 제외하고 사 인조로 컴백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렇지만 홀로 와이지를 떠난 탑은 이번 신곡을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전하면서 앞으로 여력이 되면 빅뱅 활동을 하겠다고 전했고 팬들도 이번 봄여름가을겨울 Still Life의 뮤직비디오를 각자의 시선으로 해석하며 이것이 빅뱅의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빅뱅 멤버들이 뮤직비디오에 단체로 나오는 장면이 하나도 없다는 점, 빅뱅의 데뷔곡이었던 라라라로 노래의 가사를 끝낸다는 점, 그리고 봄여름가을겨울 싱글 포스터가 비틀즈의 마지막 앨범인 Let It Be를 오마주했다는 점 등이 그 근거죠. 물론 빅뱅 측의 공식 발표가 없으니 추측은 추측, 뇌피셜은 뇌피셜일 뿐이겠지만 확실한 건 딱 한 가지죠. 여전히 빅뱅의 음악은 건재하고 그 음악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 말이죠.
한여름밤의 꿈, 음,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봄, 여름, 가을, 겨울.